안녕하세요. 좀 아는 아저씨 이교수입니다. 국민연금 50만원밖에 안 나온다고요? 근로소득 조금만 있어도 기초연금 플러스 알파로 더 받는 방법이 생겼습니다. 2025년부터 제도가 좀 바뀝니다. 이 영상 안 보면 나만 바보 되는 구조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공짜이니까 미리 눌러주시고요. 지금부터 완전 꿀팁 나갑니다. 혹시 국민연금 얼마나 받는지 정확히 알고 계시나요? 내가 지금 일하면 기초연금 깎일까봐 걱정되신 적 있으신가요? 근로소득 있는 게 손해라고 들으셨나요? 그런데 그 생각 지금부터는 틀린 생각입니다. 기초연금은 이제 소득 있어도 더 받을 수 있습니다. 근로소득 있으면 먼저 112만원이 공제되고요. 그 후 남은 금액이 있을 경우 30%를 추가로 공제해 드립니다. 즉 적당히 일하면 기초연금 거의 그대로 받고 근로소득도 기초연금 받는데 영향 없이 그대로 받습니다. 예를 들어 볼게요. 국민연금 40만원 받으면 기초연금 34만원을 전액 받을 가능성이 있는데요. 근로소득이 112만원이 있으면 기초연금도 거의 안 깎이고 모두 합하면 월 182만원 이상의 소득이 가능합니다. 이건 몰라서 신청 안 하면 무조건 손해이고요. 복지제도는 신청 안 하면 그냥 못 받습니다. 국민연금 적게 받더라도 기초연금 플러스 근로소득 전략만 잘 써도 노후가 훨씬 안정적입니다. 꼭 기억하고 있어야 할 네 가지 전략 알려드릴게요. 기초연금은 꼭 신청하셔야 합니다. 국민연금을 50만원 이하로 받을 때 기초연금이 감액되지 않으므로 유리한 점도 있습니다. 근로소득은 부담이 없습니다. 오히려 더 받는 구조로 개편되고요. 국민연금 적게 받으면 추후 납부, 임의계속가입, 국민연금이 당장 필요 없으면 연기연금으로 최대 36%까지 더 받는 방법도 있습니다. 전략만 잘 써도 기초연금이 조금 감액되더라도 국민연금으로 월 90만원에서 100만원 이상도 가능합니다. 앞으로 기초연금도 40만원 이상이 되고요. 부부감액 20%도 없어지면 부부가 80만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국민연금과 기초연금만 있는 게 아닙니다. 퇴직연금이나 개인연금까지 함께 준비하면 노후가 훨씬 든든해집니다. 이건 다음 영상에서 쉽게 풀어드릴게요. 구독해 두시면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. 그리고 잠깐의 광고 시청 저희에겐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그 덕분에 더 빠르고 깊은 정보로 꼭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